어, 오늘 서울에서 저 진료 마치고 바로 내려오신 대한위대장내시경학회 회장 장홍기 회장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감사패 증정이 있겠습니다. 본회 춘계학술대회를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보령제약의 본회를 대표해서 감사패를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표이사님이 참석을 못하셔서 보령제약의 의원영업부 장병호 그룹장님이 대신 받도록 하겠습니다. 장병호 그룹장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패 주식회사 보령 대표이사 장규현 귀사는 다양하게 변화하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본회를 신뢰와 믿음으로 대하고 본회의 각종 행사와 지역 의료 발전에 깊은 관심과 애정을 보여주셨으며, 특히 금번 이천이십사 년 부산시 내과의사회 춘계학술대회를 물심양면 후원하여 본회 발전에 크게 공헌하였음에 감사의 뜻으로 전 회원의 마음을 담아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 부산시 내과의사회 회장 옥창민. 예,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대한내과의사회를 대신해서 본회 춘계학술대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귀한 걸음 해주신 장홍기 대한위대장내시경학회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회장님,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땅의 국민임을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추진하고 있는 정책 등 상황은 오히려 필수 의료를 죽여가고 있는 방향으로 올라가 있어서 우리 내과 의사들의 숙명입니다. 제 임기의 마지막, 마지막을 이곳 부산, 부산시에서 부러워했었습니다. 그리고 제 임기 때 할 것입니다. 저에게 베풀으신 성원과 후원을 병원의 행복이 가득하시고 무엇보다도 한국 의료가 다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가기를 정말로 정말로 기원합니다.
예, 존경하는 부산시 내과의사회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산시 의사회장 박태진. 마리가 잡히지 않고 악화되어 가고 있는 중입니다. 대한의협 회장 선거도 마쳤습니다. 법률 자문단 구성과 경제적 어려움에 대비한 지원책으로 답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 회원님들의 성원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힘을 해주신 집행부의 이사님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지난 이월 이십구일 대의원총회에서 보고되었던 전년도 사업에 대한 보고가 있다. 평균 삼십 명 정도의 회원님들이 강좌와 감염내과 학회와 연관한 코비드 심포지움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를 통해서 대한의사협회 이십육 점 내과 전문의 평생교육 한 보내드렸습니다. 회원분들의
를 시행하여 다음과 같이 보고드립니다. 셋째, 배후 시행의 계획, 실행 및 평가 보고 시 내용과 맞게 정리, 기록 유지되었습니다. 특히 세무가 확인한 결과 개수상 차이가 없이 잘 정리되어 있었습니다.